우리는 이천삼백사십구 일째 소녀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다른 무엇도 아니고 이렇게 평화로운 소녀상을 지키고 있다니 궁금증이 생길 법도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평화로운 이 평화로가 매주 수요일만 되면 친일 극우의 온갖 정치 테러로 둘러싸인다는 걸 다들 알고 있나요? 위안부는 자발적 매춘부이다. 한일합의와 한일협정으로 이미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는 해결됐다. 소녀상은 철거돼야 한다. 상식 밖에 도무지 같은 피가 섞인 민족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말들을 마구 내뱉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그것도 할머니들이 분신처럼 여기는 소녀상 옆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소녀상 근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제 눈으로 보고 제 귀로 들으면 더욱더 충격을 금할 일이 없습니다. 매주 소요일, 매주 수요일마다 저 친일 극우들이 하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들입니다. 일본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부정하며 소녀상 철거 책동을 전 세계적으로 벌이는 것과 궤를 같이 하는 말과 행동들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지금 전 세계인을 상대로 전범의 역사를 감추고 우리 민족이 피와 땀으로 세운 소녀상을 철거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 년 전 독일 베를린에 세워진 소녀상을 철거시키기 위해 일총리 기시다는 독일 총리에게 직접 소녀상 철거를 언급하고 소녀상이, 철, 소녀상이 설치된 마테구에는 아직까지도 일 극우들의 항의와 테러 메일이 끊이지 않고 있답니다. 심지어 일본 대사관 앞에서 매일같이 소녀상의 정치 테러를 행하고 있는 저 친일 극우들이 베를린 소녀상까지 가서 철거 테러를 벌이겠다 예고를 하고 있는 지금입니다. 소녀상을 부정하는 건 곧 일본의 전범의 역사를 부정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식민지 나라를 침략하고 식민지 민중에 차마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전쟁 범죄를 저지른 그 역사를 지우겠다는 겁니다. 잊으라고 잊을 수 있는 기억이 아니고 지우려고 한들 지울 수 있는 역사가 아닙니다. 전범의 역사를 뉘우치지 않겠다는 것, 또다시 전쟁을 언제든 일으킬 수 있다는 말로 들어도 무방합니다. 심지어 지금 일본은, 심지어 지금 일본이 가장 주력하고 있는 게 다시금 군대를 가질 수 있는 나라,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나라로 전변하게끔 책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으로 군대를 가질 수 없는 나라가 다시금 자위를 명목으로 군대를 만들고 방어를 넘어서 선제 공격을 꿈꾸고 있습니다. 일본의 집권당인 자민당은 방위비를 두 배로 증액시킬 공약을 내걸고 있으며 일총리 기시다는 전 세계를 상대로 일본의 방위력 강화를 공표하려 하고 있습니다. 칠월 달에 있을 참의원 선거에서는 평화헌법을 전쟁헌법으로 개헌하겠다. 아주 틈만 나면 군국주의를 다시금 부활시키겠다는 야욕을 드러내고 있는 일본입니다.
전범의 역사를 지우는 역사왜곡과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 책동은 둘이 아닌 하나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도 여기에 서서 소녀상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소녀상을 지키는 건 단순히 소녀, 단순히 서 있는 소, 동상 하나를 지키는 것이 아닌 우리 민족의 역사를 지키고 일제가 짓밟아버린 우리 민족의 자존을 다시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거리에 섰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매일마다 소녀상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소녀상을 지키는 게 곧 나를 지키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지키고 우리 민족을 지키는 길이기에 지금껏 그랬듯 우리는 앞으로도 이 길을 걸어가려 합니다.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을 테니 반일운동과 끝까지 함께 투쟁하면 좋겠습니다. 투쟁!
네!